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요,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투자 포인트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최근에 좀 재미가 없었죠. 눌림목 나오면서 좀 재미가 없었는데 그래도 괜찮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연 투자 포인트 어떻게 잡아야 될지 지금 최근에 한 달 정도 좀 쉬는데 이 이후에 투자 전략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포스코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투자 포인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최대한 풀어가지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POSCO홀딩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단은 차트적으로 보면 5월달이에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요 구간이 5월달인데 5월달 구간에 쉬었죠. 안 갔어요. 그쵸? 횡보 나왔습니다. 그냥 요 정도 가격 뭐 36만원에서 뭐 37만원 정도 수준으로 요렇게 얌전하게 좀 쉬었는데 5월달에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면 어때요? 거래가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죠. 언제에 비하면? 자, 4월달에 비하면 거래가 좀 줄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4월달에 주가 상승 좋았죠. 좋아서 43만원대까지 힘차게 올랐었는데 그때는 거래가 굉장히 많았어요. 보시면 거래 동반돼서 상승 나왔다가 거래가 많았다가 그 다음에 5월달에 좀 쉬는데 거래가 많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근데 기술적으로 분석했을 때 여러분들 이런 정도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봐요. 거래를 동반해서 상승이 나오고 눌릴 때 좀 쉴 때 말이죠. 빠질 때 거래가 좀 줄어드는 부분들은 기술적 분석상 괜찮다. 보통 이렇게 보는 측면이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우리가 비중 조절에 대한 부분, 전략을 세우는 거는 여러분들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많아요. 전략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은데 언제 사고요, 언제 팔아야 하는가 가장 중요하고, 그거 못지않게 또 필요한 거는 저는 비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내가 이 종목에 내가 갖고 있는 운용 금액을 얼마 정도까지 얼마의 비중으로 담을 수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을 좀 높일 수 있는지, 그런 회사인지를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비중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은 여기서 뭐 한 가지 조금 더 깊이 있게 보자 그러면 저는 또 중요하게 보는 게 뭐가 있냐면 심리적인 부분들. 심리적인 부분들이 불안한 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없고 회사에 대한 믿음이라든지 이런 쪽에 대한 안정화 과정 쪽에 있는 생각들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고 봅니다. 일반적인 투자를 할 때요. 그래서 심리적인 우위에 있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지 그것도 중요하게 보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부분들은 뭐냐면 일단은 요 전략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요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들어보시면 비중에 대한 부분들하고요. 요 비중하고 그다음에 심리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도 많이 편해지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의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아직은 투자는 안 했지만 관심 있게 지켜보신 분들, 아마 제가 볼 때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꽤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내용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가 5월달에 좀 쉬었지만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뭐 믿음이 없어지거나 이제 이 종목이 안 될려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우리가 이제 철강회사, 굵직굵직한 철강회사, 유명한 철강회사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과거에 그랬는데 일단 지금에서 우리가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는 부분들은 철강회사도 물론 괜찮죠. 단단한 부분 물론 있지만 전기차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대를 맞이를 했는데, 전기차 시대를 맞이해서 철강에서 전기차 시대 쪽을 중심으로 잘 준비하는 회사가 바로 포스코홀딩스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이제 전기차 시대 배터리 쪽에 들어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다양한데 그건 뭐냐 하면, 자, 배터리 만들려면 원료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2차 전지 소재 사업도 중요한 부분들이고, 그리고 폐배터리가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부분들 있죠. 요 부분들까지도 중요한 사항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지금 보시면, 자, 전기차 시대를 맞이해서 배터리의 중요성이 늘어나고 2차 전지가 여기저기서 이제 쓰임이 좋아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2차 전지 쪽, 배터리 쪽, 전기차 쪽 엮이면 시세가 어때요, 여러분? 빵빵빵빵 잘 나죠? 그 부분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어떠냐 하면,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부분들 있죠. 자, 원료도 중요하고, 원료 중요하죠. 2차 전지 소재도 중요합니다. 폐배터리도 중요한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어떠냐면 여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세 가지잖아요. 요 세 가지 중에요, 한 가지라도 관련된 사업을 한다 그러면 그 회사의 주가가 보통은 최근에 계속적으로 오르는 경향이 많아요. 이렇게 맞죠? 많이들 보셨죠, 여러분들? 뭐 원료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광물 쪽, 뭐 니켈이라든지 리튬 뭐 이런 쪽에 광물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국내외에서요, 광물 얘기 나오면 쭉쭉쭉쭉 오르고요. 소재 쪽도 마찬가지고 2차전지 소재 사업 관련된 사업을 합니다 하는 회사들도 잘 가고, 그리고 폐배터리 쪽 지금 테마주로 인식되는 종목들이 이미 나와 있고요. 관련된 사업 나오는 회사들도 시세가 좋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중에 한 가지만 돼도 좋은데 우리 포스코홀딩스는요, 이 세 가지를 다 해요. 그래서 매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떨어져가지고 원료 따로, 소재 따로, 폐배터리 따로는 하는 회사들이 많죠. 각각 많은데, 이 부분들을 포스코홀딩스 중심으로 광물, 원료, 소재 사업을 수직 계열화해가지고 그룹사 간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갖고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포인트를 가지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통해서 원료하고 소재하고 폐배터리 사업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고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이해가 되신다 그러면 아, 이번 5월 달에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좀 쉬고 있는 부분들, 이 눌림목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마음 편안하게 뭐 여유를 좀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거 중심으로 좀 들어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 원료 사업에 대한 부분들 있잖아요. 원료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니켈하고 리튬이 좀 있는데요. 뭐 니켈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니켈하고 리튬이 있는데 제가 니켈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니켈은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우리나라에서 니켈을 만들어서 하기에는 좀 쉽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해외로 나가서 열심히 니켈을 구해가지고 니켈을 생산할 수 있는 부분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어디 중심으로 하냐면 여러분 니켈 쪽은요. 자, 인도네시아가 어떻게 되냐면 니켈 쪽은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 생산도 많이 하고 보유도 많이 한 세계 1위 지역이 여기입니다. 세계 1위 지역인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공장을 만듭니다. 공장을 만드는데 그거 만드는데 얼마를 들었냐? 5,900억. 꽤 많이 들었죠. 5,900억을 투자를 해서 인도네시아예요. 요 투자를 해서 공장을 만드는데 그 부분들은 이제 조만간 기대치가 있을 수 있는 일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여기에 지금 5,900억을 투자하는데 이게 전기차로 따지면 전기차 100만 대 분량 규모예요. 공장이. 꽤 크죠. 근데 요건 어떻게 되느냐, 인도네시아 니켈 공장은 올해 연내 착공해가지고요. 본격적인 공장 돌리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2025년 예상이에요. 연내 착공해서. 그럼 괜찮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연내 착공이라고 해봐야 지금 이제 6월로 접어들잖아요. 그죠? 6월로 접어들면 이제 뭐 하반기인데 뭐 몇 개월 안 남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일정에 대한 부분들은 니켈은 인도네시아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데 인도네시아에는 니켈이 굉장히 많이 묻혀있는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에 거의 6천억 가까이 투자를 해서 공장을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좀 어려운 내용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말고도 여러분 인도네시아 말고도 호주에서도 관련된 내용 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뉴칼레도니아에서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꽤, 꽤 많죠. 그러면 니켈에 대한 부분들을 구하기 위해서 상업적인 생산을 해가지고 제공을 하기 위해서 해외로 뻗어나가서 하는 부분들이 인도네시아, 호주, 뉴칼레도니아 이렇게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건 어려우신 거 없으시죠? 그래서 니켈도 열심히 해외에 나가서 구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니켈 말고도 여러분 준비하는 게 있는데 리튬에 대한 부분들도 있죠. 리튬은 기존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많이들 이미 기사가 좀 많이 나왔었어요. 자, 리튬에 대한 부분들은 기존에 나왔던 거는 뭐냐 하면 염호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죠. 염호 얘기가 나왔는데 아르헨티나 요것도 이제 당연히 해외일 수밖에 없는 거고, 아르헨티나의 이제 염호 인수해가지고 현재 염호 리튬 생산 공장 건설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도 있고 호주에서도 리튬 관련된 회사에 지분 투자한 부분들이 있어요. 광산에. 그러면 여러분 리튬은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다시 표시를 해드리면, 자, 아르헨티나하고 호주에서 또 열심히 리튬을 제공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럼 제가 좀 전에 니켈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드렸고 지금은 리튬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원료 쪽입니다. 원료 쪽으로 니켈하고 리튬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부분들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리튬에 대한 부분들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리튬을 준비를 한 부분들은 우리가 실질적인 일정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예상하면 되느냐, 요것도 우리가 좀 봐야 되잖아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리튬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10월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10월 말 되면요, 공장 준공을 앞둔 게 있어요. 여러분 리튬 공장 준공을 예정한 게 있습니다. 10월 말입니다. 그건 어디냐? 우리나라 광양에 준공을 앞둔 부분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 부분 확인을 좀 시켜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요거 좀 지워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홈페이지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거는 포스코그룹 계열사인데요. 포스코 필바라라고 하는 계열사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인데 회사 이름 자체에 리튬이 좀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적혀 있냐면 내용이 여기 떡하니 나와 있습니다. 1차 준공 예정일 언제로 적혀 있어요? 보이시죠? 10월 말입니다. 이만큼 남았다고 하네요, 일자가. 그래서 리튬 쪽에 대한 부분들을 포스코 그룹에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지금 10월 말에 준공 예정일이 되어 있다. 이게 여러분 광양이에요. 광양. 제가 아까 광양 설명드렸죠? 지금 이 부분은 광양이다. 그 부분이 있고, 부지가 여러분들 지금 아무래도 지금 여기 보니까 부지가 좀 있더라고요. 사진으로. 우리가 좀 사진도 한번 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것도 뭐 오늘 영상 준비한 김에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조금 위쪽으로 보시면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 건설 중 이렇게 좀 써 있는데요. 여기 사진도 좀 보이시죠? 사진도 보이시고 지도도 좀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 보시면 광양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수 옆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준비 중인데, 저는 전반적으로 지금 당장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사업 규모들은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규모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포스코 필바라 요 공장 준공에 대한 부분들도 저는 충분히 기대치가 있는 부분이라고 여러분들 봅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설명드렸죠? 제가 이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들, 자, 니켈에 대한 부분들, 그렇죠? 리튬 말씀을 좀 드렸고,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 중에 재활용에 대한 부분들 있죠? 폐배터리.
요것도 좀 한번 짚어드려 볼게요. 폐배터리 쪽은 요거는 어디서 하냐면 폴란드에서 합니다. 폴란드의 공장이 굉장하죠? <laughs> 폴란드에 굉장히 있는데 여기서 좀 준비를 좀 잘하고 있고, 이 폴란드 포스코홀딩스가 갖고 있는 이 폐배터리 공장이요. 이 공장은 일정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올해 상반기 내 가동 예정입니다. 이거는 그죠? 상반기 가동 일정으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도 놓고 보면 지금 뭐 올해 상반기 해봐야 좀 얼마 안 남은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 포스코홀딩스의 폐배터리 쪽은 아직은 뭐 크게 뭐 이슈가 받거나 투자자 입장에서 엄청난 매력을 아직 뭐 눈에 잡히지는 않았지만, 폴란드의 공장이 상반기 내에 가동되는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 앞으로 전반적인 기대감의 플러스 요인으로는 작용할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그 폐배터리 쪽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뭐 환경적인 문제도 동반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여러 기업들하고 정부에서도 여러 지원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환경을 생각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폐배터리 쪽에 대한 부분도 유망하다, 괜찮다, 긍정적인 요소들이 많다, 기대감이 있는 섹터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는 이 사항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종합적으로 좀 보면 어떤 게 있냐 하면, 자 보세요. 뭐 포스코홀딩스가 진행하는 사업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서 다양해서 제가 다 영상 통해서 다 짚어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좀 쉽지 않으니까 제가 좀 핵심적인 요소들만 지금 좀 짚어드리면, 제가 지금 영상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니켈하고 리튬에 대한 부분들은 해외에서 열심히 좀 하고 있고, 폐배터리도 해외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 요거 폴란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그리고 니켈에 대한 부분들, 리튬에 대한 부분들은 뭐 지분 투자를 하거나 혹은 공장, 지분 투자, 혹은 공장 건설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오면 종합적으로 놓고 보면 리튬 공장에 대한 부분들이 올 10월 말에 광양에 지금 준공 예정 이렇게 나와 있고, 폐배터리 쪽은 상반기 내에, 올해 상반기 내에 이제 가동 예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놓고 보면 지금 상반기 그 다음에 10월 달 해봐야 이게 일정이 얼마 안 남은 일정이에요. 그럼 지금 5월달 지나가면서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어땠습니까? 재미없었잖아요. 쉬었으니까. 그래도 저는 걱정거리는 없다. 좀 시간적인 여유만 가지면 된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그 사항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오늘 좀 설명드린 부분들이 제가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이해하시기 쉽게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적합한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기사를 좀 준비해 왔고요. 기사도 제가 좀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좀 해볼게요. 자, 포스코홀딩스하고 니켈, 리튬 공급망 확보 속도 가치 사슬 구축 이런 제목으로 좀 나와 있는데, 전반적인 내용도 놓고 보면은 제가 설명드린 내용하고 부합되는 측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지분 투자한 부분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표가 표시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니켈하고, 그죠? 니켈하고 리튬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지역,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고, 공장 건설하는 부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인도네시아 요 부분들 있죠? 자, 여기가 여러분들 5,900억 투자한 회사입니다.
5,900억짜리 공장 꽤 커요. 준비하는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 2025년 가동 예상하니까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쪽 기대감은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리튬 관련된 쪽으로 준비하는 부분들은 아르헨티나나 호주 쪽에서 당연히 좀 기대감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전반적인 기대감들은 시간이 지나고 올 하반기 내년 지나가면서도 나올 만한 재료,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은 있다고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요거는 리튬 쪽으로 말씀드린 그 사진이에요. 아르헨티나 쪽 꽤 넓죠? 광활합니다. 아, 이렇게 실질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밑에 보시면 사진이 또 한 장 있는데 요거는 그 폴란드 재활용 폐배터리 요쪽 공장 모습입니다. 규모가 있죠. 이렇게 좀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에서 정말 전기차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열심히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사항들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고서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차트를 보시는 거하고 내가 머릿속에 좀 깔끔하게 좀 들어와 있진 않지만 포스코홀딩스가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투자를 하게 됐다고 하고는 차원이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더라도 주가 상승 이후에 이쁜 눌림목 중이다, 쉬어가는 부분들이다. 문제되는 부분들은 저는 발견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에 대한 부분들, 상승 파동에 대한 부분들은 당연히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올라가고 또 쉬었다가 올라가고 쉬었다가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놓고 보면 전기차 쪽입니다. 전기차 쪽이고, 일정이 제가 조금 전에 일정에 대한 부분들 설명을 드렸지만 일정에 대한 부분들 올 하반기, 뭐 10월달, 그다음에 내년, 후년 이렇게 지나가면서 계속적으로 예정이 돼 있다고 봐야겠죠, 우리가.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증권사에서 나온 부분들 목표가를 보니까요. 여러분 포스코홀딩스 목표가들 보셨습니까? 여러 증권사에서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 지금 중요한 종목이잖아요. 포스코홀딩스 중요하죠. 2차 전지 중에 중요한 종목이고 여러분들께도 중요한 종목이고 우리나라 증시에서 중요한 종목이 됐잖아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분석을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목표가를 놓고 보면 보통은 여러분들 한 45만 원 전후 요 정도 증권사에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0만 원까지도 목표가를 보는 증권사가 있더라고요. 지금 가격 얼마입니까? 36만 원대입니다, 여러분. 36만 원대. 그래서 여러 가지 기대감들로 인해서 뭐 그 내용들을 좀 짚어보면 대부분 뭐 전기차 당연히 그런 부분들 중심으로 기대감이다, 거기에 따라서 주가 상승 기대된다, 이런 부분들인데, 철강 쪽에 대한 부분들 원래 하던 사업이 철강이기 때문에 철강 쪽도 여러분 놓고 보면 기존에 작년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포항 지역 아시겠지만 침수 피해 있었죠, 작년도에. 그래서 포항에 좀 그 침수 피해가 커가지고 포스코도 그 작년도에 좀 침수 타격을 좀 받았어요. 근데 이 부분들이 정상화된 게 제가 알기로 올 1월 달에 다시 공장 재가동되고 정상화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지나가면 철강 쪽도 바닥 찍고 다시 좀 올라오는 부분들, 거기에 플러스 전기차 쪽 기대감, 이걸로 놓고 보면 시간의 문제고 여유의 문제지 크게 전략을 바꾸거나 할 만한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전반적으로 여러분들께 투자 포인트 잡을 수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좀 안정화 가질 수 있게 제가 사항들을 좀 설명해 드렸는데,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 혼자서 투자하시기에는 좀 어렵죠. 시간도 좀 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5월달처럼 쉬게 되면 아, 내가 좀 어떻게 지금 투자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다 이러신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혜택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 혜택 잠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혜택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대응, 뭐 목표가 이런 부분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아래 보시면 여러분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번호 안내 좀 해드리면요, 010-5865-4134번이고요. 이 번호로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 종목명 하나만 남겨주시면 포스코홀딩스가 갖고 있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부분들 전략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엄지척 버튼 있죠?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종목들 수익률 적혀 있으신데, 제가 최근에 종목 소개시켜드린 부분들입니다. 제가 유튜브 통해서 공개적으로 소개를 해드렸고, 제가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타이밍 맞춰서 해드렸고요. 최근에 이제 수익률 100% 넘게 찍은 종목이 두 종목 나왔습니다. KBG하고 디젠스인데, 이 종목 말고도 뭐 50%, 70%, 60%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급등 나온 종목들 많은데요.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꾸준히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관심 가지고 자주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도 적어드렸지만 주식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머리 아플 수 있으시니까 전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지금 전략 안내해드리는 혜택 마련했으니까요. 이 사항들 여러분들 꼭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월 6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100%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KBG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3월 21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72% 수익, 그리고 4월 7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60%의 수익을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날 현대 비앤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40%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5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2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2023년 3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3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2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96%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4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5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40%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19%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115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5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12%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0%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7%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7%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14%에서 27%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